안녕하십니까. 본인 소개와 몇 회 졸업생인지 먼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반갑습니다. 동명공업고등학교 교장 이영호입니다. 저는 1981년도에 본교를 입학해서 1984년도에 졸업한 4회 졸업생 이영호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과 같이 생활할 수 있게 되어서 무척 반갑게 생각합니다.
자, 그럼 두 번째로 질문을 드릴 건데, 동명공업고등학교 학생이었을 때 그때 시설이나 그때 학교 생활은 어땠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길 바랍니다.
예, 1981년도에 입학할 때 동원공업고등학교였습니다. 동명목재재단에서 설립한 학교이기 때문에 전국에서 최우수 시설과 최우수 어떤 규모를 갖추고 학교를 시작한 학교라 시설과 모든 면에서 대한민국 최고의 어떤 자랑거리였기 때문에 신입생들의 성적도 좋았고 또 입학하는 학생의 자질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저도 그 대열에 합류하여 1981년도부터 4년도까지 저는 건축과를 다녔는데 건축과에서 그 집을 짓는 그런 과정들을 배웠고 내신 성적을 잘 관리할 수 있어서 대학교에 진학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가질 수 있었습니다. 학교 다닐 때 추억은 정말 그 어느 정도 친구들 간에 소통도 잘 되었고 또 같이 기술을 배우고자 하는 그런 학생들로 모였기 때문에 아주 즐겁고 재미있게 학창 생활을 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질문 드릴 것은 당시에 이제 학생일 때 그 선생님은 어떤 꿈을 가지고 있었고 지금 현재 혹시 하시는 일에 어떤 도움이 되었는지, 혹시나 어떻게 해서 지금 선생님을 하게 되었는지 이거에 대해서 궁금합니다.
저는 건축과를 다녔기 때문에 그 건축기술자가 되겠다. 이게 사실은 고등학교 학생 시절의 꿈이었습니다. 졸업하고 대학교를 그 건축과 관련 있는 동국대학교 환경조경학과를 지망하였습니다만은 1지망에 원하는 대로 되지 않고 2지망인 수학교육과에 합격하였습니다. 그래서 수학교육과를 다녔고 수학교육과를 다닌 이후에 학원 강사 생활을 1년 한 이후에 1991년도 3월에 본교에 부임할 수 있었고 본교에 부임한 이후에 교사 생활을 현재 33년간 해오고 있는데 생활상담부장, 그 다음에 교무부장 등등을 거쳐서 교감도 재임을 했고 2019년도부터 그래서 교감 재직 이후에 지금 올해 3월부로 교장 임명을 받아서 교장직을 맡게 되었습니다. 제가 만약에 동원공업고등학교에 입학을 하지 않았다면 제가 내신 성적이 그렇게 우수한 성적을 받기 힘들었을 거고, 또 내신 성적이 우수했기에 대학 진학도 가능했고 또 교사로의 꿈도 펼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현재로서는 교사로서의 본교의 꿈을 펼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본교가 옛 명성을 찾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동명공업고등학교 선생님의 후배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동명공업고등학교 후배들에게 꼭 하고 싶은 말은 어떤 경우에라도 목표 설정을 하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노력해달라. 요거 한 가지를 꼭 부탁하고 싶습니다. 왜 그런 부탁을 하냐면은 저도 살아오면서 초중학교 시절은 목표의식이 없었습니다. 근데 고등학교에 와서 처음으로 목표의식을 가지고 공부를 하게 되었고, 또 대학 역시 목표의식을 가지고 대학 졸업을 하였습니다. 현재 이 위치보다는 조금 나은 단계를 항상 설정을 해서 그 단계를 꼭 이루고야 말겠다는 그런 목표의식을 설정하고 또 노력한다면 그런 목표의식이 반드시 성취가 되고 여러분들이 원했던 꿈을 반드시 이룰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어떠한 경우에라도 반드시 현재 상황의 위치보다는 조금 나은 단계로의 목표를 꼭 설정하고 그 설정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해달라고 부탁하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